반갑습니다. 내 아이 영재로 키우기 채널 로열스토리입니다. ADHD는 원시시대에 동물 사냥과 식물 채집의 유전 행동으로 생존 전략의 인간 본능이었습니다. ADHD는 우월감을 얻으려는 열등감의 표현들입니다. 인간의 모든 행동은 왜곡된 우월의식의 표현입니다. ADHD는 인간이 관심병자가 아니라 관심종자임을 나타내는 유전인자입니다. 즉, 인간의 행동은 분탕질병이 아니라 분탕종자입니다. 그러므로 ADHD는 타인들에게 관심과 인정을 받기 위한 인간 본능의 행동 전략인 관종행위입니다. 즉, ADHD는 영원한 인간 본능의 DNA입니다. 결국 ADHD는 타인을 괴롭히더라도 자신의 존재를 어필하는 행위입니다. ADHD를 지배하면 천재가 되고 MBTI를 통제하면 영재가 됩니다. ADHD는 학령기 및 학령전기 아동에서 매우 흔하게 나타나는 소아정신과 질환입니다. 지속적인 주의력 결핍, 과잉 행동, 충동성 등의 3대 핵심 증상을 보입니다. 이로 인해 아동의 정상적인 학교생활 및 가정생활에 지장을 주는 질환입니다. 학년 전기 또는 학령기 아동에게 흔히 관찰됩니다. 유병률은 학령기 아동의 4 내지 12% 정도로 남아가 여아보다 3, 4배 많습니다. 누가 만들었으며 왜 만들었는지 궁금하고 신비한 질병입니다. ADHD의 원인. 뇌 안에서 주의 집중 능력을 조절하는 신경 전달 물질의 불균형에 의해 발생합니다. 주의 집중력과 행동을 통제하는 뇌 부위의 구조 및 기능의 변화가 ADHD의 발생과 관련됩니다. 뇌 손상, 뇌의 후천적 질병, 미숙아 등이 ADHD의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유전적 선천성이라고 하는데 환경적 조건이 상당한 영향을 미칩니다. 위대한 역사적 인물들은 모두 ADHD 성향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ADHD 3대 원인. 첫째, 생물학적 요인으로 유전적 요인, 출산 후 1년간 뇌 손상, 납 중독 등이 있습니다. 둘째, 기질적 요인으로 활동상, 감정 패턴, 주의 집중력 등이 있습니다. 셋째, 사회 심리적 요인으로 부모의 행동과 훈육 방식 등이 있습니다. ADHD 특징. 사회성 부족, 집중력이 부족하여 상대방의 말을 이해하지 못해 대화가 소통되지 않습니다. 타인의 의도를 오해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상황에 따른 적절한 대처를 잘 못합니다. 학습 기피, 근육이 조화롭게 움직이지 않아 악필입니다. 글쓰기를 꺼려합니다. 성인도 아이의 필체와 같은 느낌입니다. 거짓말, 보호자들의 공통적 호소가 거짓말입니다. 당시의 상황을 모면하기 위해 뻔한 거짓말을 합니다. 보호자들은 자녀를 이해하기 어렵다고 걱정합니다. 미디어 중독, 공간지각과 시지각 능력이 발달되어 눈이 밝거나 레고 등 3차원 블록을 잘 다룹니다. 게임, 휴대폰, TV 등 시각적 자극에 잘 빠집니다. 행동을 제어하는 전두엽의 발달이 느려 통제 능력이 부족합니다. 주의력 부족, 물건이나 대상의 주변에 대한 주의력이 떨어집니다. 컵을 엎지르거나 물건을 떨어뜨리는 실수가 잦습니다. 소근육 발달이 늦어 자주 부딪히거나 넘어집니다. 넘어지는 순간에도 대처가 잘 되지 않아 심하게 다칩니다. ADHD 동반장애. 1. 우울증, 우울감, 따지기 좋아함, 집중력 저하 및 기억장애, 활동 및 친구관계 관심 상실, 수면 형태 및 체중 변화, 생기 부족, 자기 비판 증가. 2. 틱, 뚜레 증후군. 틱은 자신의 의지와 상관없이 특정한 소리를 반복하는 음성 틱과 얼굴 및 신체 부위를 계속 움직이는 운동 틱이 있습니다. 뚜레 증후군은 음성 틱과 운동 틱이 동시에 1년 이상 지속되는 증상입니다. 3. 양극성 장애. 조증과 우울증이 반복적으로 느끼는 장애입니다. 4. 수면장애. 수면 중 강한 공포심으로 경악이 발생하는 장애입니다. ADHD 진단 테스트. 다음의 사항 중에서 12개 이상이면 ADHD를 의심할 수 있습니다.
한번 진단해보고 판단해 주기 바랍니다. 생존본능 ADHD 행동 유형을 아는 방법은 무엇입니까? ADHD와 MBTI의 위험한 충돌은 무엇인지 아십니까? MBTI는 불변하는 ADHD가 아니라 변하는 환경 요인입니다. ADHD는 똑똑한 아이의 뛰어난 창조적 MBTI 행동입니다. MBTI 테스트 목적. 성격이 좋고 나쁜 것이 아니라 우리가 서로 다르다는 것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변명이나 합리화를 위한 것이 아니라 성장하기 위한 것입니다. 창조의 공평성으로 누구에게나 장점이나 단점이 있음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비판과 편가름이 아니라 이해하고 받아들이기 위함입니다. 자신의 성격 특성을 이해하고 자신의 선호하는 특성을 통해 인간관계와 일을 처리하는 방식에 대한 이해를 갖고자 하는 것입니다. INTP 선천성격. 내면세계로 파고들며 직관적으로 사고하고 인식하는 탐구형으로 조용하고 과묵하며 논리와 분석으로 문제를 해결하기 좋아합니다. 과묵하나 관심이 있는 분야에 대해서는 말을 잘하며 이해가 빠르고 높은 직관적으로 통찰하는 재능과 지적 호기심이 많습니다. 개인적인 인간관계나 친목회 혹은 잡담 등에 별로 관심이 없으며 매우 분석적이며 논리적이며 객관적 비평을 잘합니다. 지나치게 추상적이고 비현실적이며 사교성이 결여되기 쉬운 경향이 있고 때로는 자신의 지적 능력을 은근히 과시하는 수가 있기에 거만하게 보일 수도 있습니다. INTP 행동 유형. 연구력과 기술 습득 능력이 우수합니다. 모든 행동 변화를 스스로 결정합니다. 관심이 가는 분야에 몰입합니다. 끊임없이 이론 습득에 주력합니다. 타고난 적성과 흥미를 개발합니다. 한 분야에 몰입하여 행동하나 규칙적이지 못합니다. 충동적인 모습을 보입니다. 말을 앞세웁니다. 지나친 배려와 관심이 간섭으로 보입니다. INTP 행동치료. 자율적이고 능동적으로 행동하게 합니다. 외적 자극보다 스스로가 결정하도록 유도합니다. 스스로 만족하며 진행하게 합니다. 자격증을 갖추도록 노력하게 합니다. 적성과 흥미를 진로와 관련되게 개발시킵니다.
넓은 시야로 규칙적으로 행동하게 합니다. 자기 통제력을 발휘하도록 유도합니다. 실천을 통해 신뢰를 얻도록 합니다. 배려와 관심을 적절히 조절하게 합니다. INTP 마음치료. 조용하고 과묵하며 자신만의 거대한 지적세계를 구축하고 있습니다. 논리와 분석에 강하며 자기가 좋아하는 분야에 있어서는 전문가적인 식견이 뛰어난 사람입니다. 하지만 사회성은 지금보다 더 좋아질 필요가 있습니다. 천재적인 식견에 반한 사람이 이제는 주변의 사람과도 사교를 잘하기를 바라기 때문입니다. 사생활과 독립심을 존중해 줍니다. 유능함과 풍부한 아이디어들을 인정해 줍니다. 너무 많이 말하지 말고 감정적인 대화를 강요하지 않습니다. 정돈되지 않거나 마감일을 지키라고 잔소리하지 않습니다. 관심사를 깊이 추구할 공간과 깊이 생각해 볼 시간을 많이 줍니다. INTP 적성 유형. 풍부한 상상력으로 새로운 것에 도전하는 성격으로 지적 호기심이 높으며 잠재력과 가능성을 중요시합니다. 이론상 가능한 것은 없다고 생각하는 성격으로 물리화학자, 컴퓨터 전문가, 건축가, 순수 예술인, 법률가, 요식업 서비스, 조사연구원, 유전자 프로그래머, 약사, 사회과학자, 사진가, 언론인 등이 적합합니다. 내 아이의 ADHD 행동 유형과 MBTI 성격이 궁금하신 분은 댓글과 이메일로 문의하시면 무료로 알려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힘이 됩니다. 고맙습니다.